이민자를 위한 한국어와 한국문화 중급 1 15과 소식과 알림. 말하기.
바야르 씨, 아까 외국인 센터에서 게시판 봤어요?
아니요. 못 봤는데 뭐 특별한 거 있었어요?
외국인 센터에서 한글날에 외국인 말하기 대회가 있다고 해요. 저도 한번 참가해 보려고 하는데 쿤 씨는 어때요?
그거 재미있겠네요. 혹시 상품이나 상금도 있나요?
네. 1등은 상금이 100만 원이라고 해요.